앞좌석은 따로 없으니 자유롭게 시청하세요.
지호 육개장.
아, 육개장? 나 얼음컵.
밀착 씨.
오, 얼짱.
예쁘게 나오네. 안녕하세요, 박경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경입니다.
미션이 있어.
미션?
응.
우리 멤버 칭찬은 그닥 할 게 없는데. 전 지호한테 할게요.
멤버한테 가서 멤버의 눈을 보면서 칭찬해줘야 돼요. 세 가지.
지호야. 지호야. 지호야.
뭐해?
아니, 눈을 봐야 돼. 너 선글라스 눈이 안 보여.
아니, 우리 둘 마주치고 있잖아, 이게.
너 칭찬하러 왔어.
어? 미쳤니?
아니, 칭찬하래, 칭찬하래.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칭찬하래.
만지는
아니, 칭찬을 해야 돼. 칭찬을 해야 돼. 칭찬을. 우리 지호.
시간이
이번 타이틀곡 헐 너무너무 좋아요.
아, 막상 내일
잘했어요.
세 가지야. 칭찬 세 가지야. 칭찬 세 가지야.
두 개 나왔어.
리더로서 항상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블락비 멤버들 잘 눈 봐. 잘 이끌어주고 그래서 고마워.
그래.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지호. 짱짱맨.
오케이.
그리고 네.
그다음 거.
지호.
왜?
우리 지호. 나 봐. 봐줘 좀. 칭찬하는데.
알았어.
칭찬하는 기분 좋아야지. 우리 지호. 잘했어요.
끝난 거죠?
하나, 둘, 셋. 혹시 카메라 계속 돌려주세요 지금.
그냥 마주보고 있는 김에 너도 경이 칭찬 한번 해줘라.
말고 다른 사람.
왜?
그래. 이게 너무 싫어. 하나 한 명씩 하면 좀 그렇잖아.
아니 여기 왜 자꾸
아, 쓰다듬기 있어? 나 다시 찍을래.
너무
다시 찍을래. 쓰다듬기 나 좀 털어켜줘.
뭐야?
<laughs>